바로 연결은 아니었어요. 근데 또 보면서 아, 뭐 내 거는 아니지만 그래도 그렇게 누나도 우리랑 생일 똑같습니다.
네, 네. 아, 정말?
문근영 누나도 우리랑 생일 똑같고 그 고신해철 형님도 우리랑 5월 6일 생일 똑같습니다.
<laughs> 오, 자부심.
그리고 이게 또 좋은 게 아인슈타인.
네, 네, 그런 바이브.
형 그 시리즈로 몇 개 더 있을 것 같은데.
같은 카라티 조차도 어울리는 매치. 넌 막을 수도 없는 나의 R Brave Hearts Brave.
그런 <laughs>
아, 좀 진짜 부끄럽지. I don't wanna let go. I can feel alive. I can feel alive.
<laughs>
할 수 있는 데만큼 최선을 다했어요. 아, 좋습니다. 이거
이런
잘하네, 진짜. 오, 잘한다. 오, 요거 말고 혹시 뭐 다른 개인기 <laughs>
<laughs> 이렇게 그러니까 네, 네.
아, <clears throat> 페이드 아웃이 아니고
<laughs> 너무 인위적. 아. <laughs>
원슈도 이걸 집에서 이렇게 연습한 거잖아요. 그럼 이 과정을 거쳤었죠.
네, 네. 아우. <laughs> 살짝 안 비슷하게 나오긴 했는데 감성은 있는 것 같습니다.
아유, 지금 뭐 댓글창에 지금 뭐
쳐라.
저희가 이제 앞에 노래를 시대별로 90년 아, 우가 가사냐?
우우. <laughs> 이런 부분이 있거든요.
<laughs> 아, 그럼 이거 약간 애매하니까 오케이, 그럼 요거 무효로 가고 다음 문제 가시죠.
<laughs> 네.
다음 문제 2점짜리 가겠습니다. 사실 맞추셨는데 저희가 또 룰이 엄격합니다.
네. 네.
한 소절까지 불러주셔야지 인정이기 때문에 다음 문제가 없다는 상황이죠. 오케이, 그러면은 애매한 상태에서 원슈의 승리로 끝내겠습니다.
<laughs>
<laughs> 아, 이게 <laughs>
아까 틀렸던 그 땡땡땡.
네, 슈프림팀의 땡땡땡.
<laughs>
사실 저는
이 밤이 지나
<coughs> 잠시만요.
괜찮아요, 괜찮아요, 괜찮아요. 아, 근데 너무 좋은데?
<coughs>
어.
이 밤이 지나면 우리 또 다시 헤어져야 하는데 아무런 말 없이 이대로 떠나보내야만 하나.
아, 진짜 너무 좋. 정답은 천지였.
아, 아인슈타인다 제가.
네, 사실 아인슈타인을 덕질.
저기 다 권해지길 원해. 난 권해지길. 내가 원하는 건 네가 원하는 그대로 대어 대어. 부식하는 놈들 무시 다른지를 부신 다음 눈을 비벼대. 부식되는 총은 없.